에? 응? <laughs>
밥 먹자, 밥. 안 먹는 것 같은데?
아들 아기가 있어가지고 조심해야겠다.
슝. 은채 슝.
태연아, 여기 밑에 비키면서 해야 되는데.
슝. 슝. 우와. 우와. 한 번 더 타볼까? 한 번 더 타보자. 헬멧 쓰니까 더 귀여워.
지금 맞겠지?
다 먹었어, 은채야.
아, 아, 먹어보자.
이거 연우 아들이 앉거든.
생일 축하합니다.
기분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, 애기? 그냥 해?
응.
왜 그래?
오, 맛있죠? 오, 맛있죠? 할머니가 안 주고 여기 내려놨다고 울었죠? 어이, 맛있죠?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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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,
애기도 하고 이러는 거야?
응.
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조그매가지고 다리가.